습니다. 261번 impress입니다. What부터 시작해서요. 그렇지? Impressed me was 할 때요. What에서 시작된 절이요. 그치? 어디까지요? Was 앞까지죠. 근거는 impress라는 동사가 여기 나와 있고요. me라는 목적어까지 있죠. What 다음에 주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네. 불완전한 구조의 선행명사 없죠. 그럼 여기 해석을 하면 나에게 impress야, 대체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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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나에게 어우 impress 감명 주었던 것이 여기까지 가죠. Was their ability 해서요. 그들의 능력이었다. 어떤 능력이었니? To deal with any problem 할 때 동격 보시면 되겠죠. 동격이란 말은 능력의 내용이 즉 어떤 모든 이라고 할까? 모든 문제를 처리하는, 다루는 그들의 능력이었어. 문장 구조는 복문이고요. 형식은 이 형식 보시고요. 자, 어휘 확장합니다. Deal with 명사는 다루고 처리하다, 다루다, 처리하다 해서 적자 handle이나, 그치? 혹은 cope with, 혹은 solve 등에 대한 동의어 보시고요. 하나만 더 할게. Address가 동사가 되면 다루다, 처리하다 의미 있습니다. 자, her carvings야, carvings attract, impress, 그치? Many admirers, admirers but her paintings fail to impress 해서요. 그녀의, 대체 그녀의 조각들은 매혹시켰죠. 많은 admirers, 대체 많은 추종자들을요. 팬이라고 해도 돼요. admirers를, 그치? 그냥 그녀의 팬들이라고 해도 됩니다. 팬들, 그치? But 그러나 그녀의 그림들은요. 문맥 이해하시겠죠? 그림들은 failed야, 대체 들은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뭐 하는 것을? Impress, 대체 감동시키는 것을. 그럼 감동시키는 것 뒤에는 문맥상, 그렇죠? 당연히 many, many admirers, 대체 admirers. 여기선 people이 있겠죠? 어차피 사람들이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문장 안의 서술어는 attracted one과 failed to but으로 연결됐죠. 등위 접속사. 그치? 이래서 얘를 우리는 중문이라고 잡겠습니다. 오케이? 자, 계속해서 262번에 improve 진행합니다. Our main objective야. 대체 우리의 주된 목적은 objective 어휘 확장하자. 네, 그렇습니다. objective가요. 형용사가 되면 객관적인이지만 vs 명사가 되면 goal, 그렇지? aim과 같은 목적, 목표입니다.
이해하시겠죠? 하지만 object가 대체 오브제라고 하죠. 명사가 되면 물건이나 물체, 반면에 동사가 되면 반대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문맥 이어지면요. 우리의 주된 목표는요. 대체 is to improve야. Improve에 3을 주시고요. 서술어는 is입니다. 알겠죠? 대체 교육적인 standards 표준들을 개선 혹은 발전시키는 것이다. 단문의 이 형식 잡으시면 됩니다. 단문의 이 형식. A light airy sunroom 자체 어디지? Sunroom. Light airy sunroom입니다. 대체 greatly improves야. Quality of life for residents 해가지고요. 대체 즉 밝고 light이 밝고 airy 통풍이 잘 되는 sunroom을 일반적으로 그냥 대체 햇볕이 잘 드는 방이거든. 밝고 통풍이 잘 되는 거실은 greatly 대체 엄청 improves 나아지게 한다, 개선시킨다. 뭐를? 질을. 뭐의 질인데? 삶의 질을. 누구를 위한? 거주자들을 위한 보시면 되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문장 구조는 단문에 삼형식 보시면 되고요. 자, 서술어 자리는 improves 자리 보시면 되고요. Of부터 life까지. 그러니까 quality of life를 하나로 보시면 되고요. for부터 resident까지를 하나로 보셔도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63번 include 자리 가보겠습니다, 친구들. The price includes 잡죠. A, B, and C. 대체 자, 그 가격은 포함합니다. 자, include의 동의어 좀 살릴까? 일단 contain 생각하시고요. Involve도 역시 포함하다 라는 뜻입니다. 저녁 식사와 bed, 대체 저녁과 혹은 bed니까 방과 아침 식사를 포함합니다. 잡을 수 있겠죠. 자, durable goods include 서술어 자리 보시고요. Such items as cars, 대체 computers and electrical appliances까지 보면요. appliances 어려워하지 말고요. Electrical appliances 하면요. device나 혹은 gadget 보시면 됩니다. 기기들. 그래서 durable goods 하면요. 대체 견고한 상품들은 물건들은 포함한다. 그런 대신 물건들을. 어떤 물건들인데? As cars, 자동차들과 컴퓨터들 그리고 대체 전자기기와 같은 정도요. As 이하를 대신 as 이하를 A, P로 보면 됩니다. 뭐뭐과 같은. 됐죠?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의미 잡으시면 될 겁니다. 역시 문장 구조는 A, B, and C가 나오도요. 위와 같습니다. 대신 서술 개수가 하나죠. 단문의 삼형식이고요. 아래 역시 단문의 삼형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단문의 삼형식으로 보시면 문장 구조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오케이? 자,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64번입니다. 친구들 대체 <clears throat> our cost 이해합니다. increase 대체 자타가 같은 거죠. increase 같은 경우는 자동사가 되면 증가, 증가하다라는 의미고요. 대체 반면에 타동사가 되면 증가시키다가 되죠. 마찬가지 라인업에서 decrease 역시요. 자동사가 되면 감소하다가 되겠지만 타동사가 되면 감소시키다가 됩니다. 우리나라 말의 해석의 차이 느끼시고요. 자와 타를 단순히 목적어의 유무 이전에, 그치? 동사의 의미상의 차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Cost increased야 over the last decade에서 decade는 연도상 10년이죠. 그렇죠? 100년을 말할 때는 century란 말을 쓰고요. 그치? 1000년을 말할 때는요. 1000년 단위로 말할 때는 millennium. 그치? 어야, millennium 까먹었다, 야. Millennium. 그치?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문맥 구조 보시면요. 우리의 비용들이요. 됐죠? 비용들이 증가했습니다. 급격하게. 됐지? 지난 10년간에 걸쳐서요. 됐지? 10년간에 걸쳐. 이렇게 보시면 문맥 잡을 수 있겠죠? 오케이? 단문의 1형식 보시면 됩니다. Right now, the population has increased에서 has increased입니다. 역시 현재 완료 자리죠. 그렇죠? 완료는 능동입니다. By 15% 하면요. 인구가 증가해 왔습니다. 그렇지? 완료 개념이 어찌 보면 종료 개념 보시면 되죠. 몇 퍼센트로요? 15%로 증가해 왔습니다. 단문에 1형식 보시면 깔끔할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파트 연결됩니다. 65번. Each pin on the map indicates 할 때 서술어 자리는 네!
보이시죠? 자, 지도상에 있는 그러면 on부터 어디까지가? map까지가 형용사 구를 뜻합니다. 지도상에 있는 각각의 핀은 대체 지시한다, 뜻한다. 뭐를? District office를요. 대체 지역 사무실을 뜻한다, 지시한다. 단문의 삼형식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자, 아래 A survey 이하 갑니다. 그렇지? A survey indicated that 이하 89% of people recycle paper 할 때 자, 서술어 자리는 당연히 indicated죠. Indicated가 서술어 자리를 의미하고요. 그렇지? 자, 설문조사가 뜻한다, 지시한다, 의미한다, 지시했다. 뭐를? that절 이하를. 이때 중요한 건요. 퍼센트와 분수, 그치? Some, all of는요, always of 뒤에 있는 이 people의 수의 일치를 가합니다. 사람들 89%의 사람들이 종이를 대체 재활용하는 것을요. 대체 하는 것을. 쌤님아, 왜? 기준 시점에 서술어가 과거죠. 네. 근데 어떻게 that절 안에 현재가 나왔습니까? 라고 하면요. 이때 recycle은 그치? 사실을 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문장 구조는 복문의 삼형식 line up 잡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잠깐 멈추겠습니다. 됐죠?